가족 모임을 하기 싫다는 남편에게 어머님께서 한 말이 충격입니다. 여보, 이번에 어머님 댁에 잠깐 얼굴만 비추고 오자. 아가씨랑 도련님도 다 오신대. 그랬더니 남편이 바로 말하더라고요.
아, 나 별로 안 가고 싶은데.
시댁에 가기 싫어하는 남편을 힘들게 설득해서 결국 어머님 댁으로 향했습니다. 문을 열자마자 어머님께서는 반갑게 맞이하셨어요.
아이고, 우리 아들 사업하느라 힘들지? 바쁘니까 얼굴 보기 힘드네.
남편도 금세 표정이 풀리더라고요.
엄마, 그동안 잘 있었어?
아까까지만 해도 꺼리던 모습은 어디 갔는지. 남편은 환하게 웃으며 어머니를 반갑게 맞았는데요. 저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 근데 어머님, 도련님이랑 아가씨는 아직 안 왔어요? 그러자 어머님이 못마땅한 표정으로 말씀하셨어요.
걔네는 내가 빨리 오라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말이야.
그 순간 남편 표정이 싹 굳었습니다. 그리고 낮고 차분한 목소리로 딱 잘라 말했어요.
엄마, 나 이전에도 말했잖아. 걔네 부탁은 못 들어줘.
어머님이 바로 달래듯이 말씀하셨고요.
상수야, 그래도 내 형제들인데 그렇게 냉정하게 굴지 말고, 응, 애들 금방 올 거야.
사실 어머님께서 남편이 운영하는 중소기업에 동생들 취업을 좀 시켜달라고 계속 요구하고 계셨거든요. 남편은 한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.
이렇게 시간 개념도 없는데 뭘 기대하겠어. 그리고 가족끼리 일이나 돈으로 얽히면 사이만 더 안 좋아져.
그때 어머님이 갑자기 남편 손을 붙잡고 애원하시더라고요.
아유, 엄마, 이제 그 얘긴 그만하자. 걔네 다 성인이잖아. 자기 인생은 자기가 책임져야지.
집안 사정 때문에 남편 사업에 민폐를 끼쳐선 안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